유경환 대표 앞에 나온 사회, 전, 전반이 사회시. 신미연 위원장 좀 소, 그래도 소, 소, 소개를 해줘요. 저쪽으로.
저 끝에 있죠.
요새 하산도. 요쪽 좀 오세요. 유경환 이쪽으로 오고. 어, 그래.
그, 그, 그 자리는 예, 조금만 더. 오른쪽 조금만 더.
저쪽에 좀 가면. 이인영 국장 저쪽 와. 그래, 화면. 뒤쪽 겹쳐도 나오는 거야. 자.
이쪽으로 조금 진보당 대변인 신미연입니다. 가짜 유엔사 해체를 위한 국제 캠페인 불평등한 한미 소파 개정 국민연대의 기자회견을 시작하겠습니다. 사회자로.
예, 오늘 진행을 맡은 저는 코리아 국제평화포럼 이사장 류경환입니다. 반갑습니다. 어, 시간이 짧기 때문에 빨리빨리 진행하겠습니다. 오늘 어, 기자회견 제목은 유엔사의 디엠지 출입 통제 규탄 및 디엠지법 입법 촉구 기자회견입니다. 예, 자세한 그 기자회견 취지는 어, 보도자료를 참조해 주시고요. 오늘 진행 순서를 한꺼번에 말씀드리고 어, 빨리 진행하겠습니다. 모두 발언으로 어, 이장희 평화통일 어, 시민연대 상임대표시고요. 그 다음에 각계 발언으로 이시우 작가, 가짜 유엔사 해체를 위한 국제 캠페인 실행위원, 이 두 분이 발언을 해주시겠습니다.
어, 마지막으로 기자회견문 낭독은 네 분이 하시는데요. 박영태 가짜 유엔사 해체를 위한 국제 캠페인 실행위원, 그리고 함재규 민주노총 통일위원장, 정성희 자주연합 집행위원장, 그리고 함경숙 평화어머니회 회원께서 해주시겠습니다. 예, 모두 발언 이장희 교수님 발언 청해 듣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어, 오늘 이 기자회견의 전반적인 핵심 내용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여기에 오늘 주단체가 가짜 유엔사 해체 국제 캠페인입니다. 왜 가짜냐? 유엔씨라 하지만 유엔이 아닙니다. 그것이 이미 천구백칠십오 년 유엔 총회가 서구, 동구 할 것 없이 유엔씨는 유엔이 아니기 때문에, 유엔과 무관하기 때문에 인사적으로나 조직적으로나 예산면이나 또 유엔 안보리 육십, 오십 년 칠월 칠일 결의대로 이행되지 않기 때문에 이것은 또 오십삼 년 정전협정 이후로는 이 유엔씨의 존재 자체가 불법이다. 고로 해체돼야 된다. 이렇게 동양이나 서양이나 다 이렇게 결의를 했습니다. 특히 그 당시 미국을 중심으로 한 서방국의 차이점은 정전협정이 지속되는 동안, 정전협정이 지속되는 동안 해체한다 이랬어요. 그래서 칠십오 년이면 정전협정이 즉 거의 오십 년 이상 충족을 했는데도 지금 지켜지지 않고 있고, 당시 헨리 키신저는 칠십, 어, 키신저는 칠십육 년 일월 일일부터 유엔씨는 해체한다 이렇게 공언을 했는데 해체되고 있지 않습니다. 유엔과 아무런 무관한 유엔씨가 이 한반도에서 빨대를 꽂고 한국의 영향력을 대중국 견제를 위해서 여러 가지로 영향력을 행사하고 바로 우리 주권과 평화에 영향을 줬기 때문에 우리 시민단체로서는 이것은 거의 묵과할 수 없어서 국제 엔지오, 즉 국제 엔지오를 비롯한 많은 국제적인 이런 해체 운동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핵심적으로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첫째는 유엔의, 유엔씨는 유엔이 아닌 가짜이기 때문에 유엔 총회 결의대로 해체돼야 된다는 거고, 두 번째는 최근에 유엔씨가 행한 이와 같은 비무장지대의 출입 통제에 대한 권리는 이거는 분명하게 불법입니다. 왜 그러냐면 그나마 오십삼 년 정전협정, 정전협정을 전반적으로 관리할 수 있는 전체 기구는 소위 군사정전위원회인데, 이 군사정전위원회의 그 하위 이행기구가 남측에는 유엔씨입니다. 그런데 전체 기구인 군사정전위원회가 구십일 년에, 구십사 년에 바로 북한 측이 구십일 년에는 사실, 어, 북한 측에서, 구십사 년에는 중국 측에서 유엔씨의 처사가 국제법에 맞지 않고 정전협정에 맞지 않는다 해서 모두 탈퇴하고 구십사 년 이후로는 양 단체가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다. 그래서 사실상 정전협정을 운영하는, 이행하는 전체 기구인 군사정전위원회가 기능정지된 상태입니다. 기능정지된 상태에서 그 하위 기구인 유엔씨가 아직도 군사정전위원회를 살아있는 것처럼 빙자해서 정전협정상의 출입통제권을 강하게 요구하는 것은 이것은 분명하게 결입니다. 어, 위법이고 불법입니다. 그래서 이거는 왜 이렇게 하느냐? 현재 미국은 유엔씨를 오히려 이용해서 특히 유엔씨의 본부가, 본부가 도쿄에 있다가 한국 본부로 오면서 특별히 유엔씨가 갖고 있는 한국에 대한 소위 작전지휘권을, 작전지휘권을, 지휘권이 흔들리기 때문에 칠십팔 년에는 한미연합사에 작전지휘권을 넘겨주었습니다. 그래서 유엔씨의 존재 자체가 흔들리니까 유엔씨 자체를 강화하기 위한 재활성화 조치를 하면서 미국은 어떻든 유엔씨를 이용해서 대중국 견제나 한국에 대한 자체의 영향력을 행사하기 위해서 이러한 효력이 없어진 정전협정, 효력이 없어진 군사정전위원회를 활용하여 이와 같은 무리한 이러한 불법 행위를 저지르고 있습니다. 저는 여기에 대해서 근본적인 해결은 핵심적으로 유엔씨가 현재 남측인데 갖고 있는 권한을 대한민국 남측에 모두 위임하는 것이 가장 장기적으로 근본적 해결책이고, 단기적으로는 구십이 년 남북한이 동시에 구성한 남북 군사공동위원회가 유엔씨가 갖고 있는 모든 기능을 이양하는 것이 옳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저는 어, 정전협정에 근거해서 유엔씨, 유엔사의 현재 행태가 불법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최근에 유해 발굴 관련된 사업에 대한 유엔사령부의 출입 권한은 없습니다. 어, 정전협정 구항에 따르면 비무장지대 출입 금지에 관한 두 가지 예외 규정을 두고 있는데요. 하나는 유엔사의 민생행정 및 구제 사업이고 또 하나는 어, 군사정전위의 특별허가 사업입니다. 유해 발굴 사업 같은 경우는 천구백오십사 년도에 유엔사, 아, 유엔사가 아닌 군사정전위원회의 에, 특별사업으로 분류가 돼서 지금까지 이어져 오고 있는 사업이기 때문에 유엔사의 허가권은 이 사업에 대해서는 존재하지 않습니다. 어, 그리고 정전협정 십 항에 따르면 어, 비무장지대를 출입하는 모든 인원에 대해서는 호위하는 민정경찰 부대가 호위하도록 되어 있는데, 이 민정경찰 부대에 관한 인원수와 휴대무기에 관한 모든 결정 권한은 유엔사가 아니라 군사정전위원회에 있습니다. 따라서 유엔사가 설령 민생정권을 수행하려 하더라도 어, 비무장지대를 들어가려면 이 군사정전위원회의 그 민정경찰의 호의를, 호의 결정이 있어야 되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유엔사는 군정의 결정 없이는 아무런 권한도 수행할 수 없는 것이 정전협정상의 설계된 의도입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구십사 년도에 군사정전회가 해체가 됐기 때문에 이 해체는 정전협정 이십 항에 따르면 유엔사와 인민군 양측이 동수로 구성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재 이 일방적으로 유엔사가 주장하고 있는 유엔사 군정이라는 기구는 정전협정과 무관한 유엔사의 임의기구이고 유령기구에 불과하다라고 하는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더구나 지금 그 유해 발굴 사업은 정전협정 체결 주체 간에 합의된 사업이 아니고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서에 따라서 체결 주체가 합의한 사업입니다. 즉 북미가 아니라 남북이 합의한 사업에 따라서 하고 있는 것인데, 지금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서는 이천십팔 년에 국무회의 비준 동의를 거쳐서 대한민국 전자공보를 통해서 대한민국 공식 법률로 공포되었습니다. 한국 법령입니다. 따라서 이 한국 법령에 대해서 유엔사가 방해하는 행위는 한국 헌법 질서에 대해, 법률 질서에 대해서 방해하는, 간섭하는 행위라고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또한 비무장지대 법은 이 구일구 군사합의서를 이행하기 위한 이행 법률입니다. 비무장지대법에 이어서 한강하구법, 그다음에 서해오도법이 계속 준비가 되고 있는데, 유엔사가 이것에 대해서 반대하는 성명을 낸 것은 한국 입법 주권에 대한 심대한 침해가 아니, 아닌가 하는 생각을 가질 수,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하나만 더 말씀드리면, 유엔사가 현재 자기들은 민생정권은 가지고 있다라고 주장하고 있는데, 이 민생정이라고 하는 것은 점령 정책입니다. 이 관한 정확한 정의를 하고 있는 그 문서가 유엔사 규정 오백이십오 다시 이 민사행동, 어, 대성동 민사행정에 관한 규정인데요. 여기 보면 민사행정은 한국 주권 일부를 행사하기 위해서 미국 정부가 수립하는 행정이라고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아, 이, 이, 이 의미를 좀 더 정확히 알기 위해서 그 상위법 문서를 보게 되면 미 국방부 지시, 그 다음에 미 합참의 합동교범, 그 다음에 점령에 관한 아, 야전교범 아, 이십오 다시 삼 이런 것에 따, 따라 보면 야, 민사행정이라는 것은 명확하게 점령 정책을 수행하는 군사작전입니다. 따라서 어, 지금 만약 유엔사가 주장한 대로 민사행정을 점령 정책의 일환으로 수행하고 있다면 이것은 천구백팔십육 년도에 한국에서 비준 발효된 헤이그 육전, 육전법규 사십이 조의 정면 위배됩니다. 이 사십이 조는 점령이라고 하는 것은 적국 영토에 대해서만 한정적으로 실시가 되도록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어, 이런 이유 때문에 지금 유엔사의 이런 정전협정을, 정전협정을 통해서 유엔사가 자신들의 권한을 행사하는 것 같지만 정전협정에 의해서, 의해서 보더라도 유엔사의 지금의 행동들은 다 불법을 구성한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박영태 선생님.
예, 기자회견문 낭독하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유엔사의 디엠지 출입 통제 및 디엠지법 반대를 규탄한다. 유엔사는 십이월 십칠일 성명을 발표하며 남쪽 비무장지대에 대한 민사행정과 구제사업은 유엔사령관의 책임이며 비무장지대에 대한 출입 허가권도 유엔사 군사, 아, 유엔사 군정위에 있다며 국회에서 추진 중인 비무장지대 법안에 대해 반대의 뜻을 밝혔다. 이는 틀렸다. 첫째, 한국 정부가 한국 영토인 남쪽 비무장지대의 주권을 미국 정부에 이양하여 행정을 펼치도록 합의한 적이 있는가? 한국 정부는 정전협정을 존중은 했을지언정 헌법과 법률에 의해 정전협정을 국내법으로 수용한 적이 없고, 더구나 비무장지대에서 미국 정부가 행정을 펼치도록 한 어떠한 법적 합의도 없었다. 따라서 미국이 한국 영토의 일부인 비무장지대에 대해 점령 정책을 펼치고 있다면 이는 적국에 대해서만 점령을 인정한 천구백칠 년 헤이그 육전규칙 위반이다. 둘째, 유엔사의 민사행정권을 인정한다 해도 비무장지대법을 제정하는 일은 법률 행위로서 비군사적 영역이다. 군사정전위원회 편람 제사 집에 따르면 조선인민군 사령부가 정치, 경제, 문화적 문제를 군정위 안건을 올릴 때마다 유엔사는 일관되게 이들, 이를 비군사적 문제는 정전협정과 무관한 안건이라며 상-, 안건 상정을 거부해왔다.
비무장지대법 추진은 한국 영토인 비무장지대에서 법적 질서를 정립하기 위한 주권의 행사이다. 즉 유엔사가 그토록 강조해온 비군사적 문제이다. 정전협정 전문은 이 협정이 순수한 군사적 협정임을 명시했기 때문에 비군사적 문제에 대해서 유엔사는 그 어떤 권한도 갖지 않는다.
예, 셋째, 비무장지대 출입 허가권은 유엔, 유엔사 군정위에 있다고 했다. 정전협정 구항은 군인이나 사민이나 비무장지대에 들어감을 허가하지 않는다고 했지만 두 가지 예외를 두었다. 민사행정 및 구제사업에 관계되는 인원과 군사정전위원회의 특정한 허가를 얻고, 가, 얻고 들어가는 인원이다. 전자는 유엔 사령관이 책임진다. 그러나 최근에 유엔사가 비무장지대 출입을 불허한 유해 발굴 사업은 군정위가 허가권을 갖는 사업이다. 따라서 정전협정에 의하더라도 유엔 사령관은 유해 발굴 사업을 위한 비무장지대 출입 통제권이 없었다. 그럼에도 유엔사 군정위가 군정위의 반쪽이라고 주장할지 모르겠다. 그러나 정전협정 이십 항은 군정위가 오직 쌍방에 의해서만 구성되도록 규정했다. 그런데 인민군이 천구백구십사 년 군정위에서 철수하면서 군정위는 붕괴된 것이다. 유엔사가 운영하는 유엔사 군정위는 정전협정과 무관한 임의기구에 불과하다. 따라서 비무장지대 출입 허가권을 갖는 군정위가 없는 상황에서 인사행정과 구제사업 외에는 허가 주체가 없는 것이다. 넷째, 정전협정 십 항에 의하면 민사행정과 구제사업 인원수를 유엔사령관이 정할 수는 있지만 이들을 호위할 민정경찰 수는 군정위가 정하도록 되어 있다. 그러나 군정위가 없는 상황이므로 민정경찰 호위 없이 민간인들이 비무장지대를 마음대로 돌아다니게 방치해야 하는 상황이다. 따라서 유엔사가 비무장지대 출입권을 일부 행사한다 해도 안전을 책임질 아무런 능력이 없는 것이 아무런 능력이 없는 것이다. 즉 유엔사는 정전협정만으로 정, 협정 십칠 장, 십칠 항이 규정한 모든 책임을 질 능력이 없는 것이다.
다섯째, 유엔사는 외환유치 공작에 대한 책임을 져야 한다. 정전협정 육 항에 의하면은 비무장지대를 향하여 에서로부터 모든 적대 행위를 금지하도록 되어 있고, 정전협정 십칠 항에 의해 유엔 사령관은 협정 위반에 대한 모든 책임을 져야 한다. 대북 전단과 무인기가 비무장지대를 통과하여 북으로 나 한미연합부대인 오산중앙방송통제소는 이를 비행체가 비무장지대를 향하여 적대 행위를 일으키기 전에 조치를 취할 임무가 있었다. 충분한 감시 통제 자원을 갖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결과적으로 비무장지대를 향하여 에서로부터 북으로까지 명백한 적대 행위가 이루어진 것이다. 그렇다면 유엔 사령관은 이에 대한 명백한 모든 책임을 져야 한다.
여섯째, 비무장지대법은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서를 실행하기 위한 이행 법률이다. 구일구 남북 공동합의서는 이천십팔 년 대한민국 전자관보를 통해서 법령으로 정식 공포되었다. 윤석열 정권이 외환유치에 열중하며 이천이십사 년 유월 전면 효력 중지시켰지만 폐기되지는 않았다. 이재명 정부는 복원을 약, 공약했고 이는 국무회의 비준을 통해 즉시 복원될 수 있다. 비무장지대법 제정은 비무장지대의 평화지대화를 위한 감시초소 철수, 판문점 공동경비구역 비무장화, 유해 발굴, 역사 유적, 공동조사 및 발굴 등 비군사적 문제를 추진하기 위한 주권적 입법 행위이다. 이들 사업은 정전협정상의 사업과 중복되지만 정전협정 체결 주체가 아닌 구일구 남북공동합의서의 체결 주체 간에 합의한 사업이다. 구일구 남북공동선은 합의, 합의서는 역사, 역대 남북합의서와 달리 정전협정에 구속되지 않는다. 따라서 정전협정 체결 주체인 유엔사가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서 이행사업과 법률에 의해 간섭한다면 이는 명백한 내정 간섭이다.
유엔사는 이천이십일 년 대선 당시 윤석열 후보의 백골 오피를 방문을 비난하며 유엔사의 법적 지시를 어겼다고 했다. 유엔사가 한국에서 법을 제정하고 집행할 권한이 있는가라는 비판이 쇄도하자 유엔사는 홈페이지에 성명을 하루 만에 삭제한 바 있다. 이번 유엔사의 성명 역시 그때와 전혀 다르지 않다. 유엔사는 불법적인 출입 통제를 중단하고 천구백칠십오 년 유엔 총회 결의에 따라 즉각 해체하라. 첫째, 유엔사는 비군사적 문제에 대한 정전협정 적용을 중단하라. 하나, 유엔사는 비무장지대 출입권 및 군사분계선 통과권 행사를 포기하라. 하나, 남측 비무장지대 민사행정 주장은 천구백칠 년 헤이그 육전 법규 위반이다. 점령 정책 포기하라. 하나, 정전협정 관리 능력이 의심되는 유엔사는 구일구 남북 군사합의서를 존중하라. 하나, 외환 유치 공작을 차단하지 못한 유엔사는 국헌문란으로 오해받을 수 있는 불법 출입 통제를 중단하고 정전협정 위반을 책임지고 천구백칠십오 년 유엔 총회 결의에 따라 해체하라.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이십이일 가짜 유엔사 해체를 위한 한국, 아, 국제 캠페인 단체 외 육십 개 단체. 이상입니다.
기자회견 마치겠습니다.
네,